어디서 했을 때가 제일 좋았어?
아무래도 처음 했을 때 거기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이제 490일차 되는 커플입니다. 저는 김희수고요.
이하영입니다.
일단 술부터 마시고 갑시다.
한잔 하고 할까요?
안주 없이?
짠.
아, 이거 먼저 뽑을래, 이거? 질문을 이상한 거 찾아가지 말고 이제.
가장 최근에 야동 본 게 언제야?
어젯밤. 왜? 어젯밤에
어젯밤에?
친구랑 치맥하고 와서, 아니 친구랑 치맥하고 와서, 말을 끝까지 들어야지.
응. 친구랑 봤어? 어.
친구랑 치맥하고 와서 자기 전에 이제 씻고 딱 이제 몸을 그 전에 했지.
응. 설마 나한테 잔다고 하고 한 적 있어?
한 번쯤은 있지 않을까? 자, 다음 질문을 하겠습니다. 내 신체 부위 중 가장 섹시한 곳이 어디야?
신체 부위 중 가장 섹시한 거?
신체 부위.
이거 방송 나가도 돼요? <laughs>
일단 한 잔 받으시고요.
짠. 홍콩 간 적 있어? 아, 나 해외여행을 못 해봤어.
이거는 대답을 하기도 뭐고 안 하기도 뭐한 거 아니야, 이건?
왜? 왜? 왜 대답하기가 뭐해?
홍콩을 <laughs>
맞을래, 일단? 왜?
일단 맞으면은 아무 그거 이상으로 더 말하는 거 없는 거 아이가?
어머머, 왜 대답하기 뭐해?
없다? 홍콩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.
아, 안 맞나 보다.
홍콩은 아니었던 것 같아.
알겠습니다.
이제 끝나고 모르는 사람인 척 하는 거 아이가? 누구세요? 하는 거 아이가?
누구신데 말해 거시죠?
아, 처음 뵙겠습니다. <laughs> 어디서 했을 때가 제일 좋았어? 근데 많이 한 데가 어디서 했을 때가 제일 좋았어?
어디서?
장소.
나는,
저기 관람객들 나가주시면 안 돼요? 저기 두 분 앉아 계시는 분?
나는,
마시고 갈래? 한 잔 더?
어,
한 잔 더 마셔야 되겠어?
오빠 먼저 말해봐.
아니, 내가 물었잖아. 대답을 못 하겠으면 뿅망치를 맞으시고.
먼저 말해봐. 알겠어.
아니, 룰이잖아, 룰이잖아.
맞을게.
대답을 못 하겠어?
말해봐, 일단은. 먼저 말해봐.
아니, 왜 룰을 바꿔요, 아줌마.
아니, 말하면은 내가 맞을게. 말하고 맞을게. 듣고 맞을게.
천장에 거울이 있는 침대? 술도 먹었으니까 대답해봐라, 이러면 이제.
아무래도 처음 했을 때 거기.
조만간 거기 다시 갑니다. 제 그러면 오늘 여기 나온 거 후회하나?
오빠는 여기 나온 거 후회?
아니, 나도 재밌었어.
좋은 추억이다, 그치?
좋은 경험이고 추억이고.
맞아. 재밌었다.